한편 안양과 군포에서는 광복 74주년을 기념하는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오케스트라 공연부터 뮤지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무대를 통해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는 하루였습니다. 권예솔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군포 시민들의 뜨거운 함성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광복 74주년을 맞아 8.15 광복 기념음악회가 군포 문화예술회관 야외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시민들은 독립운동가들의 어록을 낭독하며 그날의 감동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또 그 다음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세 번째 물으셔도 나는 더욱 소리를 높여 내 소원은 우리나라 대한의 완전한 자주독립이요 할 것이다.
우리 아이들이 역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시간 날 때마다 기념관도 가고 이제 최근엔 DMZ도 갔다 오고 그래서 역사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고 토론하고 이런 걸 즐기는데 오늘 이렇게 좀 개학 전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어서 나름 너무나 영광이고 우리 아이들한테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해마다 반복되는 광복절. 하지만 올해는 일본의 경제보복으로 한일 관계가 얼어붙고 있는 상황인 만큼 광복절을 맞이한 시민들의 마음은 여느 때와 달랐습니다.
광복절을 맞아서 뜻깊은 행사에 참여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좋지 않은 시국인데 저희 그냥 한국인들이 다 꼭꼭 뭉쳐서 대응을 한다면 이겨낼 거라 생각합니다.
공연장 한편에 마련된 커다란 벽화. 100년 전 치열하게 항일 만세운동이 펼쳐졌던 군포장의 모습이 보입니다. 100여 명의 시민들이 완성시킨 그림 속엔 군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담겼습니다.
그리면서 이제 과거도 알고 이제 현재도 알고 이제 미래지향적인 모습까지 보면서 제가 이런 행사에 참여하게 된 게 정말 뜻깊구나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같은 시각 일제 수탈의 흔적이 남아있는 안양 병목안 시민공원에서도 8.15 광복 기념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남은 폭탄의 개수가 몇 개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도움을 요청해야 할 것 같아.
그래, 모두가 힘들어. 우리 조금만, 조금만 더 힘을 내보자.
일제의 억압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싸웠던 독립투사들의 뜨거웠던 삶을 표현한 뮤지컬을 시작으로 역사와 음악이 함께 어우러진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일본의 압제에서 벗어난 뜻깊은 광복의 날. 시민들은 그날의 감동을 잊지 않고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며 하나가 됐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